다음 중 인터넷을 이용한 자체 검색 기능은 가지고 있지 않으나 한 번의 검색어 입력으로 여러 개의 검색 엔진에서 정보를 찾아주는 검색 엔진은, 자, 검색 엔진의 종류, 여기 나와, 나온 그 보기의 내용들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디렉토리형 검색 엔진. 자, 지금은 없지만 야후라는 예전에, 어, 이제 포털 사이트가 있었습니다. 그 포털 사이트의 이제 방식이었는데, 어, 이런 거예요. 주제별로 해서 나누는 겁니다. 뭐 정치, 경제, 문화 이런 주제별로 해서 분류를 해서 여러분들이 클릭하면, 정치를 클릭하면 정치 관련해서 또 하부 뭐 세부 항목이 나오고 또 클릭, 클릭, 클릭해서 점점점 여러분들이 찾고자 하는, 어, 주제에 접근하는 그런 방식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키워드형 검색 엔진. 지금 여러분들 쓰고 있는 방식이 이 방식이죠. 대부분의 검색 엔진에서, 어, 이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찾으려는 정보에 대한 키워드를 입력해서 찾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메타 검색 엔진. 메타, 메타라는 것은 더 높은, 뭐 초월한 이런 의미를, 어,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 이제 설명이 나오죠. 자체 검색 기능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뭐 A라는 사이트가 메타 검색 엔진으로 만들어진 사이트라면은 이 사이트는 자체 검색 기능은 없어요. 디비가 없습니다. 없지만은 네이버, 다음, 뭐 각종, 뭐 구글, 뭐 이런 여러 검색 사이트에, 어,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연결되어 있어서 검색한 이 내용을, 어, 각각의 이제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 사이트에서 이제 검색한 결과를 이 A라는 사이트에서 바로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자, 이게 메타 검색 엔진이, 어, 되는 거고요. 자, 하이브리드형 검색 엔진. 이것은 디렉토리하고요, 키워드형을 혼합한 거예요. 어, 어, 지금 여러분들 사용하고 있는 네이버가, 아, 대부분의 이제 검색 엔진, 네이버를 포함한 대부분의 검색 엔진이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정답은 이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